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일산 밤리단길에 와 있는데요. 여기 일산 밤리단길에 일본식 카레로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정말 이제 단풍이 지고 있고 낙엽이 하나 둘 떨어지고 있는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너무 짧아서 가을이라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가을이라고 하죠. 한번 오늘 소개하는 맛집 소코아라는 곳인데요. 한번 가서 맛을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정발마을 3단지에서 가고 있는 중이고요. 이곳에 곧 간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정발산 카레 맛집으로 유명한 소코아라는 곳인데요. 벌써 이제 도착을 했고요. 오늘 이렇게 소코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찍는 거야, 찍으면 되지.
비프 냉우동인데요. 한번 맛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코아에 왔는데요. 드디어 주문했던 시그니처 카레 메뉴가 나왔고요. 세 가지 맛 카레입니다. 세 가지 맛 카레고 이렇게 선택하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한꺼번에 맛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프가 들어가 있는 메뉴고요. 맛이 한번 기대가 되는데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까지 딱 떠서.